안녕하세요. 경상국립대학교 학생 홍보대사 아나운서 강다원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경상국립대학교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후기 학위 수여식을 팔월 이십삼일 가좌캠퍼스 GNU 컨벤션센터 대강당에서 개최했습니다.
사랑하는 졸업생 여러분, 줄탁동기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병아리가 부화하기 위해서는 알의 안과 밖에서 같이 쪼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우리 경상국립대는 경상남도 고등교육의 맏형으로서 교육, 연구, 봉사 모든 측면에서 최고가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자랑스러워하는 고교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여러분도 학교 밖에서 경상남도 최고, 나아가 대한민국 최고 인재가 되어 주십시오. 그러면 십 년 후 우리 대학은 더 높게, 더 멀리 비상할 것입니다.
이날 학위 수여식에서는 박사 칠십오 명, 석사 삼백칠 명, 학사 칠백삼 명이 각각 학위를 취득하고 졸업했습니다. 이날 학위 수여식에서 총장상을 받은 학생은 체육교육과 김형통, 사회학과 김예원, 경영정보학과 김세희, 농학과 임성빈, 회계학과 천경호 학생 등입니다. 경상국립대학교는 가좌캠퍼스 GNU 컨벤션센터에서 이천이십사 학년도 일 학기 개척강의상 및 우수강의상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경상국립대는 탁월한 교수 능력으로 학생을 지도함으로써 교육활동에서 우수한 성과를 거둬 모범이 되는 교원에게 학기별로 상을 수여합니다. 전임 교원에게는 개척강의상을, 비전임 교원에게는 우수강의상을 수여합니다. 경상국립대 해양경찰 시스템학과 이태호 교수가 한국기계기술학회 이천이십사 년도 학예학술대회에서 열유체 분야 최우수 논문상을 수상했습니다. 경상국립대학교가 최근 몇 년 동안 역점적으로 추진한 사업인 개발도상국 차세대 리더 육성 사업에서 의미 있는 성과가 나왔습니다. 경상국립대 에프지엘피의 일환으로 신성 델타테크 장학생으로 선발된 개발도상국 차세대 리더인 유학생 세 명이 석사학위 취득과 동시에 신성 델타테크 각국의 해외 법인에 입사하게 됐는데요. 에프지엘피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공적개발 원조 사업을 통해 경제협력 및 인적물적 교류를 활성화하고 중점협력 대상국의 친한미래 지도자를 양성하기 위해 시작된 사업입니다. 진주시 탄소중립지원센터는 진주시 탄소중립 선도도시 슬로건 공모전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최우수상은 탄소중립 선도 진주시 지속가능로 이공오공을 제출한 경상국립대 창업지원단 임명창 주무관이 수상했습니다. 여름방학이 끝나고 이 학기가 시작됐습니다. 새 학기에는 더 많은 기회와 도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꿈과 목표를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열정과 노력은 분명 큰 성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